대구광역시 볼링협회장배 티비씨 볼링대회 이천십팔 년 일월에 예선을 치른 남녀 동호인들의 개인전 이제 결승이 시작되겠습니다.
티비씨 스포츠 대구광역시 볼링협회장배 볼링대회 일월 개인 결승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아, 이천십팔 년 첫 우승 주인공이 탄생하는데요.
대경클럽 정재훈 선수,
선수 소개됩니다. 대경볼링장 대경클럽 정재훈 선수입니다.
박성원 코치님,
박성권 코치 소개됐습니다.
하삼지클럽 김도훈 선수,
사무볼링장 하삼지클럽 김도훈 선수,
김동우 코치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김동호 코치 소개됐습니다. 자, 오늘 결승 아주 재밌게 진행이 될 것 같은데 김도훈 선수는 티비씨 볼링 첫 출전입니다. 신인 돌풍을 일으키게 될지, 정재훈 선수는 뭐 더 이상 말씀 안 드려도 아주 익숙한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전문 선수 출신이기도 하고 지금은 동호인으로 또 꾸준히 활동을 하고 있는 선수고요.
네.
아, 뭐 수상 경력도 화려하죠. 제이십일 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기 전국 시도대항 볼링대회 종합 우승의 주역이기도 하고 티비씨 볼링에서도 여러 차례 이인조와 개인전에서 우승을 차지한 경험이 있는 정재훈 선수, 그리고 아, 오늘 새롭게 선보이는 김도훈 선수, 어떤 선수가 이천팔, 이천십팔 년 첫 우승 주역이 될지, 주인공이 될지. 자, 정재훈 선수 나인핀 다운입니다. 지금 정재훈 선수의 부인과 아이들 두 명이 함께 에, 경기를 지켜보고 있는데 지금 한숨은 아이들 때문인가요? 아니면 스트라이크 안 들어가서 그런 건가요?
네, 스트라이크가 안 들어가고 지금 칠 번 핀을 남겼는데요.
예.
아주 와이프의 깊은 한숨을 봤습니다.
네.
자, 두 선수가 어떻게 경기를 풀어나갈지 자, 굉장히 궁금한데요. 정재훈 선수가 연습 프레임 때 스트라이크 라인을 백 퍼센트 확신을 하지 못한 채 지금 일 프레임을 커버로 시작을 했습니다.
네. 앞서 준결승에 나섰던 조정 선수도 그렇고 지금 정재훈 선수도 그렇고 김도훈 선수의 준준결승과 준결승을 계속 지켜봤거든요.
네. 자, 오늘은 네, 정재훈 선수가 김도훈 선수가 굉장히 의식이 안 될 수가 없는 것이 이제 스포츠 경기라는 것이 그날 잘 되는 선수가 있거든요.
네, 이제 네. 아, 그렇죠. 예.
네, 오늘 김도훈 선수가 그런 날이기 때문에 정재훈 선수도 아마 지금 긴장을 많이 하고 있을 거예요. 네.
스트라이크인데요. 김도훈 선수 일 프레임 스트라이크로 출발합니다.
자, 우리가 보통 스포츠 경기에서 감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죠. 자, 오늘은 감이 좋았다는 것이 아무래도 그 기억을 통해서 자, 그 감이 만들어지는 건데요.
네.
김도훈 선수는 오늘 경기에서 자, 스트라이크를 만들었던 기억, 그리고 뭐 좀 집중했던 기억들이 아직 정재훈 선수에 비해서는 아직 좀 몸에 지금은 좀 살아있겠죠.
네.
그래서 조금은 어떻게 보면 유리합니다.
김도, 네. 김도훈 선수가 좀, 음, 놀라운 것이 사실 준결승, 어, 일 프레임, 이 프레임이 오픈이었거든요.
네,
흔들릴 만도 한데 중후반으로 가면서 안정을 찾아서 결국은 준준결승 승리, 준결승 승리, 결승까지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네.
역시 스트라이크입니다. 더블.
자, 대단한 선수입니다. 자, 늘 볼링 경기는 상대적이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정재훈 선수를 만나서 한번 해보겠다. 오늘 우승을. 자, 한 번 더 의지를 보여주는 더블이었습니다.
아, 티비씨 볼링이 좀 자극이 되는 것이 늘 보던 선수들, 물론 그 선수들의 실력도 출중하고 잘해줍니다만은 앞서 말씀하신 뭐 피광복 선수라든가 오늘 김도훈 선수라든가 이렇게 이 신예 선수들이 출연한다는 것도 상당히 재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스트라이크인데요. 정재훈 선수 뭐 만만치 않죠.
네. 자, 방금 이야기했듯이 지금 현재도 정말 재야의 고수들이 정말 많은데요.
아, 그렇죠. 예, 예.
아무래도 본인의 기본 업을 하면서 볼링이라는 그 스포츠를 즐기는 동호인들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시간적인 여유가 되지 않아서 저희가 뭐 재야의 고수들을 많이 만나볼 수 없는데요.
예. 네. 예.
현재도 무궁무진한 고수들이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여건이 돼서 많이 자, 이천십팔 년도에는 새로운 신인들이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아, 매달 개인전에서 오백여 명의 선수가 예선을 치르는데 사실 하고 싶어도 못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볼링장 여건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유로 본인의 사정도 있고요.
네. 네.
정재훈 선수 삼 프레임 첫 번째 투구. 나인 핀 다운입니다. 십 번이 남았습니다. 아마 볼링장 여건이 된다면 뭐 천 명도 충분히 예선을 치를 수가 있는데 좀 아쉽기는 합니다만은 오백 명의 선수에서 지금 네 명까지 추려진다는 건 아, 물론 절대적인 기량의 차이도 있겠습니다만은 심리적인 요인이 이 오늘 경기에서는 많이 작용을 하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늘 뭐 챔피언은 바뀐다는 말이 있듯이 스포츠에는 지금 같은 경우에 많은 동호인들이 그 실력 차가 거의 없어요.
예.
거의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아주 치열한 예선을 중결을 거쳐서 지금 네 명의 선수들이 메달 진출을 하게 됩니다.
예. 스페어 처리가 됐습니다. 정재훈 선수 볼링 경력 이십사 년입니다. 십오 파운드의 공을 사용하고 있죠. 아, 이제 김도훈 선수인데 현재 더블 준준결승에서 일 프레임, 이 프레임이 오픈이었어요. 준결승에서는 일 프레임은 스트라이크였고 이 프레임이 오픈이었거든요.
네.
결승에 와서는 지금 일 프레임, 이 프레임 연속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집중력을 발휘하는 김도훈 선수인데 삼 프레임이 문제네요.
자, 방금 이야기한 걸 김도훈 선수도 생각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보통 김도훈 선수가 공을 셋업하기 위해서 가지고 가는 네, 인터벌보다 네, 조금 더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고 생각을 좀 했어요.
나인 핀 다운입니다. 예.
아주 중요한 프레임이라는 걸 본인이 인지를 하고 조금 더 생각의 시간을 길게 가져갔는데요.
네. 예.
네,
자, 아쉽기는 합니다만은 뭐 십 번 핀을 계속 잘 처리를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나쁘지 않았어요. 스윙 동작이나 뭐 큰 실투 없이 투구가 이루어졌는데요.
네.
네.
김도훈 선수.
네.
처리됐습니다. 삼 프레임 마무리하는 사무볼링장 하삼직 클럽
자, 오늘 십 번 핀을 백 퍼센트 지금 스페어 처리를 하고 있는 김도훈 선수지만 극도로 긴장이 되거나 아주 중요한 시합 때 저 십 번 핀이라는 것이 선수를 굉장히 괴롭히는데요.
김도훈 선수. 네. 네. 예.
오늘 너무 잘 스페어 처리까지 완벽하게 하고 있는 김도훈 선수입니다.
아, 이월 이십팔일에 첫 아이인 태명 또보기를 출산한다고 하는데 오늘 출산 등남 기념 <laughs> 우승을 차지하게 될지.
네. 선물인가요? <laughs> 네.
김도훈 선수 사 프레임 나인 핀 다운입니다. 사실 어, 결승에 올라가면 이 얘기를 좀 해주세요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어, 준준결승 경기 초반에 봐서는 아, 이분 못 올라갈 수도 있겠다 사실은 조금 걱정을 했었거든요.
아, 그랬습니까? <laughs> 아, 그래요? 네.
근데 중후반으로 가면서 안정을 찾고 결국은 결승에 와서도 자기 경기를 펼쳐가고 있는 김도훈 선수입니다.
네. 자, 방금은 김도훈 선수가 실투였어요. 자, 본인의 타이밍보다 조금 자, 늦게 공을 릴리즈하는 바람에 앵글이 좀 커졌죠. 후킹 포인트가 좀 더 나가서
예.
자, 이쪽 레인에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었던 라인을 벗어나서 핀을 하나 남겼습니다.
네.
자, 그래서 많은 모션들을 추가를 해서 하는 그 투구 스타일을 가진 선수들이 잠깐만 이게 집중력이 흐트러져 버리면 핀을 남기게 되죠.
네. 이제 정재훈 선수입니다. 정재훈 선수, 어, 대구 동호인 가운데 뭐 아주 실력 기량이 월등한 선수들 가운데 정재훈 선수가 두 명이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그 가운데서도 이 정재훈 선수가 뭐 아주 돋보이는 선수죠.
네. 자, 돋보이기도 뭐 기술적인 부분, 뭐 볼링 측면에서도 정말 칭찬할 만하지만 정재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주 오랫동안 그 실업팀 선수 생활을 했던 선수이죠.
예.
그래서 선수 생활을 마치면 대부분 뭐 동호인들과 같이 또 볼링을 하는 선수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네.
네, 뭐 프로샵을 해서 드릴러로 보통 활동을 한다거나 뭐 학생들을 가리키면서 뭐 코치로 나가는 선수들도 있고 다양한데 정재훈 선수는 크게 다르지 않은 그 활동 무대만 조금 네, 실업팀 무대에서 또 다시 동호인들의 무대로 와서 같이 즐기는 모습이 제일 칭찬하고 싶은 모습이죠.
예. 네. 지금도 프로샵에서 지공을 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예.
드릴러로 활동을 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아, 지금 딸이 아주 좋아하는데 딸이 아빠하고 정말 많이 닮았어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제가 아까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정재훈 선수의 오 프레임 더블 장면입니다.
네. 자, 비슷하지만 다른 투구 동작을 가지고 있는 정재훈, 김도훈 선수이죠.
네.
자, 관절을 사용해서 자, 공의 마찰을 만들어주는 동작을 하지만 김도훈 선수는 손목 보호대를 사용하지 않고 자, 공을 굴려내는 투구 스타일을 가지고 있고, 저 정재훈 선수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손목 보호대를 착용하고 자, 공을 굴려내는 투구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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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도훈 선수 더블 기록한 이후에 커버 두 번, 오 프레임 첫 번째 투구입니다. 나인 핀 다운입니다. 지금 더블 이후에 세 번 모두 십 번 핀이 남았어요. 아무래도 정재훈 선수 옆에서 지켜보는, 같이 이제 경기를 풀어가는 선수 입장에서는 정재훈 선수가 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겠는데요.
네.
제가 옆에서 봐도.
그렇죠. 네. 부담스러울 거고 김도훈 선수 입장에서는 꼭 이기고 싶은 상대일 수도 있습니다.
예. 예. 뭐 익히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럼요.
예.
자, 김도훈 선수가 지금 조금 라인을 수정을 했었어요. 자, 후-, 조금 앵글을 좁혀서 투구를 했는데요. 자, 이렇다면 레인에 조금 변화가 왔다는 걸 자, 선수들이 지금 몸으로 좀 느끼고 있는데, 네.
처리됐습니다. 김도훈 선수.
자, 볼러마다 그리고 자기가 가진 공의 스피드나 자기가 만들어내는 자, 회전의 숫자가 다 틀리기 때문에 자, 레인이 변화해서 변화한 상태는 똑같지만 또 선수가 체감하는 정도는 개개인마다 다 틀립니다.
예.
그래서 본인만이 가지고 있는 체감의 그 지표가 꼭 있어야지만 레인 변화에 따라서 조절과 조정을 할 수 있죠.
예.
자, 그 부분에서는 두 선수 모두 다 레인 파악을 잘 하는 선수입니다. 네. 자, 방금도 네.
자, 김도훈 선수 여섯 개의 핀인데요.
자, 좀 실투였던 것이 자, 오프레임을 좀 생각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는데요. 자, 앞에 프레임의 잔재로 지금 스윙이 좀 자신 있게 이루어지지 않아서 자, 늘 이야기하지만 현대볼링은 공이 구르면서 후킹 포인트까지 굴러가는 구간이 꼭 필요합니다. 자, 방금은 length 길이 공이 굴러가면서 전진하는 구간이 자, 짧았죠?
아, 처리되는데요.
네.
아, 쉽지 않은 스페어였는데 처리합니다.
네. 자, 쉽지도 않았지만 굉장히 중요한 스페어였어요.
김도훈 선수. 예.
어쩌면 자, 이 프레임이 자, 효자 역할을 할 수 있는 자, 프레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정재훈 선수는 오늘 연습 프레임 때 자신 있는 모습을 좀 볼 수 없었는데요. 자, 본인이 확신하는 라인을 자, 백 퍼센트 갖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본 게임에 들어왔는데 자, 잘 하고 있습니다.
정재훈 선수 터키입니다.
네.
터키.
정재훈 선수가 상당히 호리호리한 체격이고요. 십오 파운드의 공을 사용하는데 정말 거기다가 이제 크랭크 스타일로 뒤로 당겼다 앞으로 밀지 않습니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편안하고 쉽게 지금 공을 던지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자, 어떻게 보면 정재훈 선수는 김도훈 선수에 비해서 조금 그 크랭크 스타일이라기보다는 자, 클래식과 그 파워의 중간 정도의 자, 투구 동작으로 자, 회전과 스피드를 적절하게 만들어주는 동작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현대볼링이 그 김도훈 선수가 투구하고 있는 크랭크 스타일로 막 가고 있다가 아무래도 좀 일관성의 문제가 오면서 조금 다시 조금 클래식한 그 동작을 조금 섞어가면서 선수들이 많이 하게 됩니다.
네. 멋진 아빠 재훈 믿음 소망 우승.
<laughs>
예. 정재훈 선수 nine pin down.
네.
터키 이후에 nine pin down입니다.
자, 자, 그것을 요새 뭐 tweener 스타일이라고도 하긴 하는데요.
네.
자, 관절을 쓰면서 자, 진자 운동을 같이, 그러니까 비중을 이제 비슷하게 두는 거죠.
예.
네. 그래서 자, 조금 일관성을 더 놓치지 않겠다는 네, 의지의 표명입니다.
예. 커버가 됐습니다. 지금 우리 아내가 더 많이 긴장을 하는 것 같아요. <laughs> 가슴을 쓸어내리는데 거터 쪽으로 많이 붙으니까.
네. 자, 아내 역시도 뭐 그 정재훈 선수가 볼링을 자주 이제 좋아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 본인이 두고 하는 것처럼 아마 <laughs> 그럴 거예요.
네. 이제 김도훈 선수, 아, 육 프레임에 좀 흔들리기는 했습니다. 아주 어려운, 아, 또 스페어를 처리하면서 자신감을 가졌을 수도 있습니다.
네. 네.
nine pin down입니다. 아, 지금 삼 프레임, 사 프레임, 오 프레임, 그리고 칠 프레임까지 네 번 모두 지금 십 번 핀이 남았어요.
네. 지금 김도훈 선수가 앞에 경기에서 자, 지금 투구한 레인에서는 조금 앵글이 좀 큰, 자, 후킹 포인트가 좀 늦게 발생이 되는 라인을 구사를 하다가 레인의 변화를 자, 인지를 하고 조금 앵글을 줄이는 라인으로 교, 바꿔서 지금 투구를 하고 있는데요.
예. 처리됐습니다.
자, 이렇게 선수들이 뭐 레인의 변화에 따라서 조정과 조절을 하지만 뭐 그것이 딱 정답이라는 생각을 하고 움직이는 건 아니어서
예.
자, 핀을 남기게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 그 많은 패턴의 오일 패턴의 선수들이 자, 연습을 많이 하는 것이 아무래도 경기할 때 많이 도움이 되겠죠.
네.
이제 김도훈 선수 팔 프레임입니다. 아직까지 경기 결과는 알 수 없어요.
네, 자, 별 차이 없기 때문에 매 프레임마다 엄청나게 집중해야 됩니다.
그렇죠.
네.
스트라이크인데요. 김도훈 선수.
자, 지금도 보면 김도훈 선수의 라인이 크게 뭔가를 많이 조절한 듯한 모습은 볼 수 없어요. 그렇다면 자, 멘탈적인 부분에 그냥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자, 자신 있는 스윙을 하는 것이 어쩜 김도훈 선수에게는 네, 지금 머리를 툭툭 치는 것이 <laughs> 자, 그 뜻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예. 정재훈 선수인데 정재훈 선수가 터키 이후에 nine pin down 그리고 커버를 했고요. 팔 프레임입니다. 김도훈 선수는 팔 프레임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고 정재훈 선수 이제 팔 프레임 첫 번째 투구를 준비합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에 예선을 치른 남녀 동호인들의 개인전 결승전입니다.
네.
스트라이크인데요.
자, 관절을 이용해서 공을 굴리고 자, 스윙의 진자 운동으로 자, 공의 스피드를 만들면서 자, 전형적인 tweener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는 정재훈 선수입니다.
예.
그래서 핸드볼링은 뭐 회전이나 스피드에 필요한 파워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파워를 만드는 과정에서 꼭 포기하면 안 되는 것이 자, 일관성이죠. 자, 그래서 늘 파워와 일관성을 자, 양쪽 저울에 올려놓고 자, 연습을 해야 됩니다.
예. 정재훈 선수.
네.
아, 스트라이크인데요. 지금 헤드핀, 아, 가족이 정말 좋아하네요. 헤드핀의 지금 왼쪽, 오른쪽이 얇게 공략이 됐는데 스트라이크 만들어졌습니다.
네.
정재훈 선수의 파운데이션 프레임, 구 프레임 스트라이크 장면입니다.
자, 그래서 선수들이 그날의 경기가 잘 풀리는 날은 헤드핀이 좀 두꺼워도 스트라이크, 조금 얇아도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주는 그런 라인이 나오는 날은 선수 입장에서 굉장히 자, 하이 점수를 기록할 수 있는 날이죠.
예. 예. 아, 이제 김도훈 선수인데 김도훈 선수가 상당히 잘생겼어요. 이 제가 박찬민 아나운서라고 에스비에스에 있는데 에스비에스 박찬민 아나운서랑도 좀 닮았고 탤런트 중에도 닮은 분이 있는데 이름이 지금 생각이 안 나네요.
네, 닮았습니까? <laughs> 네.
김도훈 선수. 자, 오늘 첫 출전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데 그 돌풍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일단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 놔야 하는 김도훈 선수입니다. 팔 프레임 스트라이크였고요. 구 프레임 첫 번째 투구입니다.
자, 자신 있게 부드럽게만 스윙하면 충분히 더블. 네.
아, 스트라이크 만들어내네요. 더블입니다.
자, 그런데 상대가 정재훈 선수가 아니라면 조금은 더 기대를 해볼 수 있겠는데 정재훈 선수가 워낙 안정감 있게 경기를 풀어나가다 보니까 지금 저 점수를 회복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네. 자, 그렇기도 하고 김도훈 선수가 지금 투구를 마치고 나오면서 웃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자, 저것이 삼, 사, 오, 육, 칠 프레임에 자, 스트라이크를 기록하지 못했던 것이 어쩜 레인의 변화 때문이 아닌, 자, 내 마음의 어떤 변화, 내 마음의 좀 생각의 조금 바뀜으로 자, 스트라이크가 기록되지 않았다고 생각하지 않았나 싶어요.
예. 네. 지금 뭔가 혼잣말을 해보는 김도훈 선수인데 아, 오늘 뭐 우승을 놓친다고 해도 상당히 인상적인 경기를 펼친 것만은 분명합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김도훈 선수 십 프레임 첫 번째 투구 나인 핀 다운인데요. 십 번 핀이 남았습니다.
자, 방금도 보면 자, 저희가 선수의 측면에서 저 선수의 동작을 보는데요. 자, 스트라이크를 기록할 때와 핀을 남길 때 김도훈 선수가 좀 덜 부드럽다. 자, 부드럽게 연속적인 그 동작이 나온다는 것이 자, 시각적으로 확연하게 표시가 나는데요.
네.
그렇다면 오늘 김도훈 선수가 자, 핀을 남길 때마다 뭔가 심리적으로 좀 불안한 것이 동작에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이 확실합니다.
예, 아, 뭐 거기서 스트라이크를 놓치면서 승패는 이미 결정 지어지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도훈 선수 오늘 아주 좋은 경기를 펼쳐줬고 특별히 이제 태어날 우리 또복이를 위해서 아, 아버지로서 아주 멋진 모습을 오늘 보여줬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우승을 하지는 못했지만 분명 자, 무서운 신인으로 자, 기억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마지막 투구 나인 핀 다운으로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 이백십 점이죠.
네.
이백십 점.
자, 그래서 우승을 하고 하이 점수를 기록하는 데는 물론 기본적인 것은 뭐 기술적인 부분이 기본적인 바탕이 돼야 되겠지만 내가 가진 기술을 자, 백 퍼센트 자, 활용을 하려면 심리적인 멘탈 훈련도 분명 우리 동호인들에게도 필요하겠죠.
네. 예. 예. 예, 이 볼링에서 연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것이 김도훈 선수가 준결승에서 이백삼십육 점이었는데 지금 이백십 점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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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때도 오픈이 있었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타가 있었기 때문에. 자, 정재훈 선수 스트라이크 만들어냅니다.
<laughs>
이미 뭐, 아, 우승을 확정 지은 이후의 투구인데 편안하게 지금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고 있는 대경볼링장 대경클럽의 정재훈 선수입니다.
네.
우리 아이들이 많이 신났어요. 예.
자, 정재훈 선수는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죠. 그래서 연습 프레임에 자기가 백 퍼센트 스트라이크를 확실하는 라인을 잡지 못했었기 때문에 자, 본 경기에 들어와서도 욕심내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아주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스윙을 하자는 걸로 오늘 전략을 짠 것 같아요.
네. 예. 자, 서버렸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트위너 스타일로 어, 뒤로 당겼다가 거기서부터 진자 운동이 시작되는 정재훈 선수인데 정재훈 선수 이제 우승을 확정 짓고 마지막 투구를 준비합니다. 대경볼링장 대경클럽 정재훈 선수 처리됐습니다. 이백삼십팔 점입니다. 정재훈 선수 이백삼십팔 점으로 다시 한번 개인전 우승 타이틀을 거머쥐는데, 아, 오늘 의미가 있는 것이 이천십팔 년 일월, 이천십팔 년 물론 이제 시작한 지는 제법 됐습니다만은 첫 번째 이천십팔 년 타이틀을 달고 우승을 하는 선수가 이제 정재훈 선수라는 얘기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 개인전 경기는 뭐 시청자분들도 그렇지만 저에게도 많은 교훈을 줬는데요.
네.
자, 경기하기 전에 꼭 어프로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것이 또 선수들의 승패에 많은 영향을 줘서 또 좀 안타까운 선수들이 또 있었는데요.
<laughs> 예. 네.
오늘 뭐 아주 우수한 뭐 기술적인 부분이나 멘탈적인 부분에 놀라운 실력을 보여준 오늘 정재훈 선수 경기 좋았습니다.
네. 네, 오늘 뭐 결승전은 베테랑 중에 베테랑, 그리고 티비씨 볼링에서는 처음 선보이는 신예 대결이었는데, 아, 역시 정재훈 선수가 경험과 관록으로 아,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네.
이백삼십팔 점을 기록했고, 아, 이천십팔 년 첫 개인전 우승 타이틀은 정재훈 선수가 역시 가져갑니다. 명불허전이라는 말이 <laughs> 생각이 나네요.
네.
정재훈 선수 우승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김도훈 선수는 곧 다시 한번 티비씨 볼링을 통해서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갖게 됩니다.
네, 기다리겠습니다. 네.
정재훈 선수의 우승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려야 되겠네요. 김영래 해설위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